6개의 숫자 0, 1, 2, 3, 4, 5를 한 번씩 사용하여 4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4의 배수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해보면 4의 배수는 10의 자리까지 0, 0 또는 4의 배수이면 4의 배수가 됩니다. 4자리 자연수에서 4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기준이 되는 자리 10의 자리와 1의 자리에 숫자를 먼저 배열을 해야 되는데요. 10의 자리에 0이 왔을 때 1의 자리에 4가 와야 4의 배수가 되고요. 나머지 3개를 2개 나열하니까 3 permutation 2가 되겠죠. 10의 자리에 1이 왔을 때는 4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 1의 자리가 2가 되고, 그 다음에 정수의 맨 앞자리는 0이 올 수가 없기 때문에 1000의 자리는 0을 제외한 두 가지가 오게 되고요. 그래서 2 곱하기 2가 됩니다. 그 다음에 10의 자리에 2가 왔을 때 다음과 같이 10의 자리에 3이 왔을 때 4가 왔을 때 5가 왔을 때 이렇게 해서 각각 다 나타내고요. 그래서 2 곱하기 2는 4개, 3 곱하기 2는 3개, 이를 더해서 총 경우의 수는 34가지가 됩니다.